안녕하세요 여러분, 고중초 종이접기입니다. 이번 시간은 썬파 프리저를 만들어 볼 거라고 하는데요. 한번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풀 준비. 이 파이어는 지금 날개랑 뼈대 조립한 거고요. 약간 여기 배가 튀어나오고 그 다음에는 날개를 뺐습니다. 나중에 먼저 파이어랑 썬더를 조립해 볼 거예요. 자, 먼저 썬더에 튀어나온 부분 있죠? 거기다 풀칠을 해요. 이렇게 풀칠을 해주시고요. 그리고 이 얼굴을 뗍니다. 이거를 펼쳐주세요. 그리고 이 부분에 뒤로 넘겨주세요. 좀 더 짧아졌죠? 자, 이제 합체. 얘들을 이렇게 합쳐봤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불이 떼줬네요. 이렇게 부리를 이렇게 조립해 주시고요. 자, 그러면 뭔가 조금 더 멋있어졌죠? 이 썬더 머리 필요합니다. 일단은 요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. 파이어 플러스 썬더 완성! 소리는 좀 이해해주세요. 여러분, 많은 조회수 부탁드립니다. 그래서 모든 화를 합치면 한 200명은 넘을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 날개도 틈 사이에 넣어주시고요. 자, 이거 보세요. 벌써 이렇게 완성됐어요. 오늘 영상은 좀 짧을 것 같아요. 그 다음 프리저. 프리저죠? 꼬리를 빼주시고요. 자, 이제 이렇게 됐죠? 그렇다면 썬파 프리저 완성. 이 아니네요. 그럼 파이어 여기 꼬리에 얘를 합쳐주세요. 그렇다면 썬파 프리저 완성!